이제 스킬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가 볼까요? 일단 스킬은 P 버튼. 제가 현재 witch 캐릭터를 생성을 했기 때문에 아, 일단 지능 관련 쪽으로 어, 많이 진행이 됩니다. 아, 뭐 이렇게 보면은 energy shield and mana regeneration, 그러니까 witch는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약한 대신에 shield라는 걸 채용을 해서 어, 방어를 해서 자신의 생존력을 좀 늘리고, 그리고 이 이제 그런 거 더불어서 mana의 재생 능력, 마사 마나 회복 속도를 좀 증가시켜주는 스킬들 위주 그런 것들이 존재를 하고, 이제 여기는 또 spell damage, 주문 데미지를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혹은 spell casting 등 이런 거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아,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영어를 조금 알아가면서 해둬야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어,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일단 짧게나마 path of exile의 게임에 대한 설명을 어, 일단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공식 홈페이지에 가셔서 다운로드 받는데 저는 어제 한 두 시간이 걸렸고, 일단은 이 게임 자체는 접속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접속하고 나면은 상당히 쾌활하게 게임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아, 지금까지 군밤장사였고요. 아, 짧은 어, 게임 소감, <laughs> 어, tutorial 같이 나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영상 path of exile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